떨지 말고 해요.
아, 나 긴장되네.
떨지 말고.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엔잭타 로얄 크라운 이수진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많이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어떤 how to보다 사업 설명회보다 가장 긴장이 되는 시간이 본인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느덧 저는 엔잭타 한 지 8년이 됐습니다. 8년이 됐고요. 마지막 직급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오늘 강의, 좋은 강의 많이 하셨잖아요. 강의를 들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와, 정말 선택을 잘했다. 아까 방금 전에 강의를 해주신 분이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60대 실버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아, 나는 진짜 너무 행복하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 올드머니라는 단어를 그들은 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저 스스로 굉장히 자부심이 느껴지고, 아, 오늘 이 시간 저는 참 선택을 잘했구나. 이 자리에 있는 제가 되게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제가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쁘죠? 네. <laughs> 그날 좀 과하게 화장을 하고, 네, 제가 참석을 했었습니다. 저는 엔잭타 한 지 말씀드렸지만 8년 정도 됐고요. 저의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어릴 적 이야기를 잠깐 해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초등학교 때 혹시 생각나세요? 학교 가면 학기 초가 되면요, 항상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했었습니다. 집에 텔레비전 있는 사람 손들어. 네. 기억나세요? 전화 있는 사람 손들어. 아까 우리 김기복 사장님 이야기한 것처럼 화장실 있는 사람 손들어. 아, 그런 걸 왜 물어봤을까요? 네, 그런데 저는 거기에 손을 들 수 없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까 김기복 사장님 초등학교 때까지 화장실이 있었다고요? 네, 저는 20살 때 화장실이 있었던 집에 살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나이가 많으니까. 네, 그랬던 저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학기 초에 손 들어라고 했을 때 제가 손을 들지 못했을 때 조금 창피하다, 가난한 게 좀 창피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빠 없는 사람 손 들어, 엄마 없는 사람 손 들어, 이 부분에는 제가 손을 드는 사람이 됐었어요. 왜냐면 저는 8살 때 저희 아빠가 돌아가시고 저희 어머니가 저와 남동생을 키웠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창피한 거는 테레비가 없고 화장실이 없는 그런 가난한 게 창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친구가 저를 불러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아빠 없어? 너 되게 불쌍한 아이구나. 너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제 스스로 아, 이게 불쌍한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의 현실로 인해서 제가 조금 성숙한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스스로 무엇이 필요하면 돈을 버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었었고요. 20살이 되자마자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 벌고 싶었고 꿈이 크거나 뭐 목표가 뚜렷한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열심히 하고 내가 갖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는 내가 스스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26살 때 제가 옷가게라는 자영업을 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어린 나이에 했던 장사가 처음에는 물론 잘 되지 않았습니다. 예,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았지만 시간 속에서 괜찮더라고요. 제가 26살 때 시작하고 30대 초반이 됐을 때는 저의 수입이 한 700, 800만 원, 많게는 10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됐기 때문에 그때 당시로는 너무 훌륭하다. 나는 직업 선택도 너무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런 이야기가 계속 이어졌다면 제가 어쩌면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는데 점점 힘들어지는 거는 저만 느꼈을까요? 예. 저희 남편은 요식업을 했었거든요. 그 요식업으로 인해서 저의 옷가게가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어떤 그런 자영업의 현실을 저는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힘들지? 뭐 할 거 없을까? 다른 거 없을까? 도대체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어떤 거에서 부자가 되지? 그런 생각은 했지만 뭔가를 시도하려고 하고 노력하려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내 주어진 일에만 그냥 열심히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옷가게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장사를 하면서 화장품을 팔아봐, 뭐 생필품을 같이 팔아봐, 건강보조식품을 같이 취급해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되고 내가 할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부정도 긍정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니까 어때요? 예, 뭐든 뭐 할 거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때 정말 이 단어 하나가 저한테는 머리에 꽂혔습니다. 프로슈머? 생산자와 소비자가 동시에 어떤 수입 활동을 한다고? 내가 지금까지 소비했던 이 소비 생활로 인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 있다고? 그거 다단계 아니야? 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단계면 어떻고 6단계면 어때? 돈 버는 일인데 내가 그러면 이게 누군가를 피해를 끼치고 나쁜 일이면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업 설명하는 곳에 제가 직접 왔습니다. 직접 와서 제 눈으로 보고 진짜 이 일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만약에 괜찮다면 난 이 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일을 때려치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단지 내가 하는 소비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바꾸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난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네트워크에 제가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네트워크로 성공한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옷가게로는 성공은 아니지만 잘하고 있었지만 네트워크로는 성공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아, 역시 열심히 산다고 부자가 되는 건 아니다. 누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지? 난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나에게도 좋은 운이 왔으면 좋겠다. 어떤 사람이 좋은 운을 타고나는 걸까? 라고 정말 부러웠던 것 같아요. 아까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그런 욕망들이 생겼습니다. 아, 나도 정말 잘 되고 싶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면 나에게도 이런 좋은 기회가 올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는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잘했던 거는요, 오늘 괴롭고 힘들어요. 너무 슬퍼요. 절망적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날 되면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내 일상을 열심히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었을 때쯤, 네, 저한테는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엔젝타를 알게 됐습니다. 엔젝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만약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었으면 어쩌면 알아들을 수 없었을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예, 부자가 되고 성공을 하려면 잘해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잘 선택한 곳에서 집중하셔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잘 선택하지 못한 곳에서 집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엔젝타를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드디어 나에게도 이런 노력과 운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왔구나. 이런 좋은 회사를 알아들을 수 있었고, 정말 이런 아이템과 이런 보상에 이런 회사가 아직까지 있었다고? 이런 회사가 내가 몰랐었는데 정말 이런 회사가 존재해? 그러면 누구만 잘하면 돼요? 네, 나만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앞서서 얘기한 사람들이 어떤 성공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을 때 그게 진짜였으면 좋겠고 사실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난 정말 잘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떤 결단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하고 있던 일들을 모두 멈췄어요. 그리고 엔젝타에 집중하자. 왜냐하면 어쩌면 나에게 마지막 온 이 기회를 내가 또 놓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 그쵸? 그런 걸 알았기 때문에 모든 일들에 대해서 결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도 남자아이들 둘이 있거든요. 지금은 남자아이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효도를 받는 시대는 이미 끝났대요. 예, 그런데 남자들은 더더욱인 거 아시죠? 네, 그랬기 때문에 내 노후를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들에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큰애가 그때 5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태웅아, 너는 꿈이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저희 아들이 당연히 꿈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꿈이 있다는 거예요. 디즈니랜드도 가고 싶고 에펠탑도 가고 싶고 자기는 뭐 하고 싶은 게 많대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꿈이 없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꿈이 있어? 그러면 태웅아, 엄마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아주 열심히 해서 다이아몬드가 되면 네가 원하는 일을 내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때 동안 엄마를 좀 그냥 두면 안 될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좋다고. 엄마 열심히 하라고. 그리고 저희 막내 아들한테는 물어봤습니다. 똑같이 꿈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걔는 꿈이 없고요. 좋아하는 게 뭐냐고 그랬더니 치킨 먹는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치킨 많이 사줄 수 있어 라고 얘기했더니 엄마 열심히 하라고 그 어린 아이들도 알아듣더라는 거죠. 네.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와 남편에게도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이 기회를 가지고 내가 어머니 며느리, 아들을 잘못 낳아서 이렇게 쫄딱 망했으니까 네, 며느리 잘 만나서 어머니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라고 얘기했더니 고맙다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맙다. 네가 한번 내가 너희 아이들은 잘 돌봐줄 테니 한번 열심히 해봐라 라는 어떤 그런 용기를 가지고 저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 나름대로의 결정을 했어요. 어떤 것들을 결정했냐면 이 일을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출퇴근하듯이 하자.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듯이. 그 다음에 주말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나는 성공의 시간을 단축시키고 싶었기 때문에 주말에도 나는 하자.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하자. 그 다음에 회사 직장 생활하면서 야근도 하잖아요. 저는 야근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유는요, 시간을 단축시키고 싶었어요. 어떤 결과를 내고 성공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좀 더 많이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시간을 좀 줄여보자. 이렇게 상황 정리, 내가 뭘 해야 될지, 그리고 하루에 3명 이상은 무조건 내가 이 엔젝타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자. 왜냐하면 저는 전지현도 아니고 송혜교도 아니잖아요. 누가 제가 한다고 이 광고를 제가 무조건 그분들이 이게 먹고 쓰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어떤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결단을 하고 엔젝타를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너무 잘 됐습니다. 첫 달에 시니어가 되면서 제가 쓴 카드값이 해결이 됐어요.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저는 그때 당시 200만 원을 12개월 할부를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돈이 없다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그달 그달 나올 카드값이 걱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내가 첫 달에 200만 원을 벌었어? 카드값이 해결이 됐네. 와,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 달에 뭘 복제를 했냐면 내 안에 내 팀들 안에 카드값 벌겠다고 하는 사람, 저처럼 열심히 하겠다는 사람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돈 버는 방법은 저는 몰라요. 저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지만 200만 원 버는 방법은 알아요 라고 하면서 그분들에게 내가 해온 만큼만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서는 딱 200만 원 벌 수 있게끔 열심히 하는 사람이 한 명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복제했더니 그 다음 달에 저는 브론즈라는 직급을 달성하면서 380만 원을 벌었습니다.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돈은 저한테는 정말 너무나 값지고 너무나 큰 돈이었기 때문에 우리 회장님이 말한 것처럼 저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굉장히 집중하고 정성을 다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인맥이 없었습니다. 돈도 없었고 원래 제가 최고직급자의 어떤 스펙을 갖고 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잘하지 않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잘해서 보여주는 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내가 해온 거, 그 다음에 결과 보여줘야지 따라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안에 200만 원 버는 사람 나오고 그러다가 3개월째는 제가 생각한 것처럼 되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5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우리 사장님들이 많은 분들이 바라는 플래티넘이라는 직급을 저는 5개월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하늘을 날아갈 것 같고 너무 기뻤고요. 사실은 그때는 엔젝타가 뭔지 어떤 이런 높은 직급자 이거에 대한 가치도 모른 채 제가 너무나 높은 직급자에 달성을 했습니다. 기쁘고 너무 좋았지만 두려움도 그때는 있었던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이 많은 사람들을 지켜낼 수 있을까? 이분들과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예상과는 똑같이 저에게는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내 맘 같지 않다라는 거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들 중에서는 제가 빠르게 결과를 낸 것들을 보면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도 나왔고요. 내가 했는데 왜 네가 돈 벌어? 라고 하는 사람도 나왔고요. 나는 왜 이렇게 해도 안 되지? 왜 이렇게 어려워? 딱 한 달밖에 안 해놓고. 그리고 사인했는데 왜 로열티 보너스가 안 나와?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아니, 200만 원 사인하고 로열티 보너스 나오면 사장님들한테 왜 시켰겠어요? 벌써 날고 기는 사람들이 다 줄줄이 등록시켜 놓지 않겠어요? 그만큼 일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왜 돈이 안 되지? 이런 불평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그분들을 어떻게 케어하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치만 그때는요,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5개월 만에 왔지만 그들의 어떤 성장 속도가 나보다 빠르지 않는 것들을 보면서 내가 정말 아까 말했던 나만 운이 좋았나? 이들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정확한 방법을 몰라서 혹시 이분들을 조금 떠나보내지 않는 걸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희 스스로도 많은 자책도 하고 이랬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2년 동안 열심히 저는 나름대로 했더니 다이아몬드 직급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건 뭐냐면 그 2년이라는 시간이 한 10년 같더라고요. 와, 이 오랜 시간을 내가 버텨왔네 라고 뒤돌아봤더니 2년밖에 되지 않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달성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그때 비로소 진짜 엔젝타가 이런 거구나, 아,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그때부터 알기 시작했고, 정말 이때부터는 저희 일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과 어떤 성취감으로 정말 더 많은 것들을 파트너들에게 해줄 수 있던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시간을 생각해 봤더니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왜냐면요, 제가 그 괴로웠고 힘들었던 시간을 견뎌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저는 해드릴 얘기가 너무 많았습니다. 사장님들의 어떤 표정과 그냥 어떤 모습과 지금의 상황과 이런 것들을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저분은 이런 상황이겠구나, 지금 현재 이런 것을 힘들어하겠구나, 와, 나 옛날에 딱 1년 됐을 때 딱 그 정도겠구나 라는 것들을 제가 알고 나니까 그분들을 대할 때 소위 말해 그 마음을 좀 이해가 되고 그분들을 인정하고 칭찬해주고 어떤 그런 것들이 공감 형성이 되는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 저는 다이아몬드 달성이 된 이후로는요, 플래티늄이라는 직급 밑으로는 떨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랬기 때문에 좀 더 자부심을 갖고 이 일을 했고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1년 뒤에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저는 연봉 4억자가 됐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와, 세상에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겠구나. 부모에게 효도도 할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요. 친구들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요. 내 주변 사람이 나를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일은 하지 못하지만 넌 참 대단하다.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네. 와, 이렇게. 그리고 가족들이 아무도 하지 않았던 가족 중에서도 엔젝타를 하겠다는 사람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내 주변의 친구들도 네가 하는 거 그거 뭐 다단계면 어떻고 6단계면 어때? 제가 했던 말을 그들이 하면서 제품을 소비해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뿌듯했던 거는요, 누군가에게 밥을 얻어먹는 것보다 밥을 사주는 거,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는 것이 정말 행복하구나라는 거를 이때부터 느끼면서, 아, 정말 누리는 삶, 내가 먼저 경험해본 이런 행복한 삶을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하고 싶다라는 어떤 책임감이 이때부터는 더욱더 강하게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크라운이 됐고요. 연봉 5억이 넘어가는 사람이 되었고요. 작년 2023년도 11월 달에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달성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요. 저 혼자만 달성한 게 아니라 앞서 스피치했던 우리 이진희 사장님과 김기복 사장님이 함께 성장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많은 네트워크 마케팅 했던 사람들이 회사를 떠나고 이 업계를 떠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돈이 됐는데 그들이 돈이 되지 않았어. 내 파트너들은 돈 버는 사람이 없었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제가 벌었고 제 파트너 사장님들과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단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갑자기 단번에 그들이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시니어부터 돈이 없을 때부터 사람이 없을 때부터 직급이 높지 않을 때부터 순차적으로 해온 방법들을 그들에게 알려줬고 저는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노하우가 쌓이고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저와 같은 사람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그분들도 와, 진짜 되네? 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함께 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하게 이런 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앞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저 혼자 하는 일이 아니에요. 제가 똑똑하다고, 제가 잘났다고, 제가 인맥이 많다고, 제가 돈이 많다고 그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니고요. 파트너와 스폰서와 함께 이 팀워크를 만들어서 가는 일인데, 이 팀워크를 만들면서 가는 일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는 생각을 저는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 제품을 많이 팔지? 어떻게 하면 recruiting 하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했었지만, 어떻게 하면 이 팀 안에 내 사람들을 떠나지 않고 정착시키지? 어떻게 하면 이분들과 함께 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이 안에 오고 싶어질까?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하고 싶어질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정말 그분이 날 만났을 때, 아, 너무 좋아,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너무 행복해요. 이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엔젝타라는 곳에 왔을 때 행복하고 즐겁고 그러면 또 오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러지 않나요? 네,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제주도를 갔습니다. 예, 원래 목요일 날에는요, 인천지사에서 제가 시스템을 듣거든요. 근데 그날 하루 제주도에서 제가 들었거든요, 시스템을. 하루만 안 갔는데도 그 목요일 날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어떤 사람들이 왔는지, 누가 누가 왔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너무 보고 싶고 그곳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러면서 나도 우리 팀들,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을 되게 좋아하고 있구나, 되게 보고 싶구나, 그분들과 진짜 같이 있을 때 행복하구나라는 거를 저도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렇게 느꼈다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함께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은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엔젝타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은 작년이 아닐까 싶어요. 돈이 없을 때보다, 직급이 낮았을 때보다, 혼자 했을 때보다 가장 힘들었던 그런 순간과 시간은 작년 2023년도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 혼자였다면 어떤 용기라도 어떤 결단을 하지 못했을 텐데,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함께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어떤 책임감으로 어쩌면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떤 리더십을 이야기할 때 리더가 돼야 된다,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과연 어떤 게 리더십이고 어떤 리더가 좋은 리더인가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단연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솔선수범하는 리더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먼저 해보고 제가 먼저 해봤기 때문에 앞서서 그분들에게 방향을 제시할 수 있고 끌어줄 수 있는 것 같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 보고 뭘 하세요? 하셔야 됩니다. 이곳에 오셔야 됩니다. 시스템에 오셔야 됩니다가 아니라 내가 먼저 와 있고 내가 먼저 이 자리에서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누군가 파트너들을 진심으로 후원하고 그런 것들, 감사함을 느끼고 아까 말했던 뭐 겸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잘했을 때 그분들은 저의 모습을 보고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항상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내가 그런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그래야 이분들도 그 모습이 맞다고 생각하고 따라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더 그런 리더가 될 거고요. 혼자 꾸는 꿈은 그냥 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함께 여럿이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딱 8년이 됐습니다. 2016년도 2월에 제가 엔잭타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8년 동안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정말 꿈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진짜 내 인생을 바꾸는 그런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인생을 바꾸는 도구가 됐습니다. 이제 아까 말했던 아이들에게 정말 해줄 수 있는, 원하는 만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었고요. 저희 시어머니는 몇 카를 쓰고 다닙니다. 며느리 카드. 네, 저희 남편은 마카, 마누라 카드를 쓰고 집에서 요식업을 했던 본인의 특기를 살려서 집에서 살림을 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네. 그런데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거 할만해? 할만해? 그랬더니 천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좋다고. 그래서 가족들의 꿈을 찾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 친정 엄마에게 100만 원씩 용돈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요. 제가 오늘 여기 남동생도 와 있지만 제 남동생에게 차를 사줬어요. 네, 그런 누나 있나요? 네. 저희 올케가 시누이 좋아하는 분들 있으세요? 없죠? 네, 저희 올케는 저를 가장 좋아합니다. 올 때마다 많은 것들을 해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정말 꿈이야. 그게 아니라 현실이 되어줬고 저희는 그걸 증명하고 저 혼자만이 아니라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같이 동반 성장하고 있는 지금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저의 지금 꿈은요, 정말 더 많은 사람들과 내가 해온 이 걸어온 이 길을 정말 올바르게 안내해드려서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달성하는 분들이 더 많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조금 더 먼저 시작했습니다. 먼저 시작했고 이 자리에 먼저 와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과 이 자리에 올라올 때까지 더 솔선수범하면서 이 꿈이 현실이 되는 그런 엔잭타, 행복한 엔잭타 하실 수 있도록 저는 앞에서 더 앞장서서 열심히 하는 그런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